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소백자연입니다. 오늘은 8월 17일 화요일 오전입니다. 똑순이가 이제 밥을 먹고 <clears throat> 요 똑순이 자견, 요것들이 이쪽에서 세 마리, 저쪽에서 세 녀석, 그렇게 또 젖을 물었네요. 예, 녀석들 아직은 사료를 갈아놔도 잘 안 먹어. 입을 잘 안 대. 예, 아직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특별한 무슨 이식이다 뭐다 해갖고 너무 뭐 호들갑 뭐 떨 필요 없어요. 그냥 다 저리려 물고 또 저 떨어지게 되면 저 녀석들이 다 사료를 알아서 먹습니다. 알갱이 굵은 것만 아니고 조금만 좀 믹스해 갖고 그래 주면은 잘 먹습니다. 왜 그래? 아유, 끈끈이 좀 갈아줘야 되겠다. 입맛이 없냐? 야, 꼴통 목장군, 왜 밥을 안 먹어 잘? 어? 꼴통! 이놈들은 다 먹었네. 예, 오늘 날씨는 좀 선선해요. 바람도 조금씩 불고, 예, 아주 가을 날씨입니다. 이제 좀 살만하네 이제. 예. 순돌아, 순돌. 아이고, 이놈들 봐, 이놈들 봐. 아이고. 아, 오늘도 또 그 뭐야, 그 전에 아주 전문 악플러 태백산, 아, 그놈의 새끼가 또 그 전에 그 속을 새기더니, 예, 또 오늘 또 댓글을 더러운 댓글 하나 달고 갔어요. 완전 상또라이 새끼예요, 그 새끼 태백산. 보니까 저쪽 채널 거기 아주 다 그 집합소더만. 예. 아, 진짜 지저분한 인간들은 다 모였어요 거기. 이리 와, 순돌아, 밥 먹어.
먹을라. 아, 그래, 짜증나갖고요. 예, 글씨를 읽으면 열받으니까 아예 딱 바로 차단해갖고 딱 없애버려. 전에 그 새끼 차단, 태백산 그거 차단했는데 또 어떻게 풀렸는지 또 척이 들어왔습니다. 아이, 재수없는 인간 진짜. 순돌아, 순돌아. <laughs> 조용히 살고 싶다. 이 주인장은 요새 아우 짜증나는 인간들하고 상대기 싫어갖고 조용히 살고 싶다 진짜. 아우 씨. 순돌, 이리 와봐. 이 개판에는 쓰레기들이 왜 이렇게 많냐 순돌아. 쓰레기 청소 좀 해 좀 니가. 어? 우리 순돌이만도 못해. 아유 진짜 도라이 새끼들 아주 별놈들 다 있습니다 진짜. 예. 마음을 좀 이제 접고 내려놓고 살으려고요. 좀 요새 많이, 예, 참고, 예, 좀 <clears throat> 무시하면서 살려고, 예, 노력 중입니다. 아이고, 이제 다 나왔네. 아이고, 하품 오지게네. 자, 나와봐라. 이리 와. 나와봐. <clears throat> 뽀글뽀글뽀글뽀글. 이리 와. <clears throat> 누렁아. 백소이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아유, 막둥이가 이리로 밑으로 빠져나왔네. 이리 와, 흑황이. 흑황아, 이리 와봐. 똑순아, 비켜봐봐. 이리 와봐, 미탄이. 흑황이, 너 잘 왔잖아. 이리 와봐. 아이고. 예, 저놈들은 저렇게 있습니다. 벌써 이가 간지러워갖고, 어?
누렁아, 이리 와봐. 흑황아, 이리 와. 흑황이도 잘 안 오네, 이제 오늘은. 이리 와봐. 옳지. 아이, 착해라. 잘 왔어. 잘 왔어. 아이, 착해. <laughs> 그나마 그래도 네가 제일 잘 온다. 악수. 양쪽 악수. <laughs> 아유, 너들 보니까 내가 화가 났다가도 너들 보면은 싹 풀린다. 응? 꼬맹아. 꼬맹아. 아이고, 또 장미가 또 시작됐다. 뭐하니, 장미야? 어? 장미. 백순아, 이리 와봐. 아이, 간지러워. 빨지 마. 이 새끼 미탄이구나, 이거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외부 활동이 없습니다. 집에 또 있다가 오후에 손님이 또 오신다 그래서 이렇게 오전에는 집에 있어야 돼요. 똑순아, 너는 네 물을 저 안에 놔두고 꼭 밖에서 먹네. 응? 심리를 모르겠어. 에이, 어떤 놈이 또 깨깨거려. 자, 이렇게 해서 영상 하나 또 올려드렸습니다. 아, 또가 아니지. 오늘 처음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